아씨, 이만큼 세탁 안 맞았다 또 환장하겠네 진짜. 아이 세상에. 아니 그 될 수 있는 대로 오늘 그거 나올 때 집에서 비아그라를 먹고 나왔어. 뭐 힘을 주체를 못하겠어. 그 이왕 구경하는 거 그 제자리 좀 앉아갖고 그 지긋하게 구경도 한번 하고 가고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팔고 그래. 그리고 저 지금 그 금방 했는 우리 며느리 있잖아. 우리 며느리 그 우리 대빵인데 그 다시 한번 더 수고했다고 박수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쳐줘. 야, 오늘 진짜 있지. 너무 무리를 했네. 그 잠깐만 한 2시간 30분을 또 했다 보니까 힘이 너무너무 벅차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아무래도 그 내일 또 그 나올 수가 있겠나 없겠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내일은 내일이고, 예, 오늘은 오늘이네. 예, 자, 이왕 나왔는 거 나는 올해는 안 해. 자, 지금부터 우리 며느리가 지시가 딱 떨어졌어. 자, 지금부터 딱 30분만 짧고 굵게 딱 한 번 더 인사 한번 올려주고, 예, 다음에 나올 품바가 완전 기가 막히네. 변신의 기재라고. 자, 이 양반 있잖아. 섭외하려 그러면은 최소한 1년 하고도 아니 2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예, 근데 오늘 그래도 펌프앤 펌핑에 한번 왔네. 이거까지 다 구경 한번 하고 가라고. 경상도 말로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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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 이왕 하니까 이제 천천히 한번 갈게. 그 내가 혹시 또 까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 지금부터 이제 시간을 봐. 30분 있지? 30분을 딱 넘어가게 되면은 나한테 이박을 좀 한번 해줘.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해줄 수 있지? 그 이분아, 그 이박으로 집에 가서 이박을 하고, 지금은 낮 시간에 저 봐, 저 환장을 하네, 진짜 미치겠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이제 천천히 한번 갈게. 다시 한번 더 차렷! 박수 마치고. 지금 내 마음이 똑같아. 이 노래 가사하고, 아이고 세상에나 언제쯤이라면 안 될까 싶어갖고 내가 애가 타네, 애가 타. 그럼. 자, 그리고 될 수 있는 눈만 멀뚱 멀뚱 바라만 보지만 말고, 자, 노래에서 중간 음악이 나오잖아. 2절, 1절 끝나고 중간 음악 나올 때 박수하고 환호성 좀 질러줘. 알았지? 아, 그럼. 자, 가자!
이대로 흘러가라 눈으로 만날 때마다 정말 가슴이 먼저 가는 마음 사랑은 준 건가요? 이렇게 하면 건가요? 어떻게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 이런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해봐요. 이렇게 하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저기요, 중간 인사 박수 마치고 여기에. 야, 이제 슬슬 분위기가 달아오르는 것 같네. 그죠? 자, 즐겨, 즐겨. 아유, 그럼. 아하. 지리리 아 리리 사랑하라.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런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해봐요. 이렇게 하도록 사랑하고 사랑하고 있는데. 야, 안 그래도 4시간까지는 해야 되네. 그래도 고마워. 할매가 힘 실어줘갖고 고맙네. 아니 그래도 이쪽 동네하고 이쪽 동네는 초토화가 되어버렸네. 될 수 있는 대로 듬성듬성 앉아있지 말고 한쪽으로 몰치기 좀 한번 해주면 안 될까? 아이고 나도 이리도 봐야 되고 이리도 봐야 되고 이리 봐야 되다 보니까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래. 그럼 아이고 고맙네. 아이고 사회생활을 참 잘했는 것 같아. 아이고 말들도 잘 알아듣고 그러네. 예. 자, 그러면은 이영기사 장윤정이를 내가 참 좋아하네. 그리고 이뻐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노래 가사가 참 좋은 게 참 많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이영기사 윤정이도 한번 했는 거 다시 한번 더 윤정이 꼭 한 곡 더 할게. 괜찮다 그러면 박수라도 한번 쳐주고. 예, 그럼 그래도 그것도 목소리를 좀 들을 만은 하지. 목소리 좀 들을 만은 혀 아니요. 그럼 나는 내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네. 지금 목구멍 찢어질 것 같아. 그래도 의외로서. 자, 그러면은 윤종이의 소원 한번, 좋은 노래 알아요? 네. 소원, 이야, 수준이 있네. 예. 자, 그러면은 소원 한번 더 갈게. 다시 한번 더. 차렷! 박수 치실 분들은 치고 말라면 말고 그래. 나는 이제 목구멍 아파갖고, 그래도 이쪽에 박수 안 치니 안 치니 막 철야철야 하는 것도 다 귀찮고 그래. 자, 그러면 마음에서 우러나면은 그 몸에도 좋아. 다시 한번 더. 차렷! 박수 마치고. 자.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가 어디라고 나만 그저 행복할 테니. 이게 못 푸는 거야, 못 푸는 거. 아이씨, 살아서는 다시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고 눈물 속에 날 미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나 외로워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고 어디라고 나만 그저 행복할 테니 나만 너 행복할 테니. 차렷 가슴 받치고 경배. 자, 그럼 야, 그거 저 똥개 100마리 있으면 뭐 하냐고. 나도 개인적으로 나는 관중들이 많으면 내가 최고 싫어해. 지금 분위기가 딱 좋아. 이 가족 같은 분위기잖아. 맞지? 그래, 일일이 눈도 제대로 눈도 마주칠 수 있고, 이 관중들이 많으면은 제대로도 눈도 제대로도 못 마주치고 그러네. 아니, 그런데 우리 영숙이는 뭐 그래. 아니, 뭐 집에 무슨 우환이 있어. 아니면은 나가 입맛이 안 맞아갖고 방댕이를 그 나쪽으로 그것도 다 가르.
아, 될 수 있는 이쪽으로 틀어줘, 틀어줘. 아유, 그럼, 그럼. 아, 그래도 조금만 기다려줘. 그 입맛이 안 맞더라도 그 내 시간은 더 주어질 수 있는 시간을 또 해야 되니까. 그럼. 아무것도 안 팔어. 아무것도 안 팔고, 그 내 다음에 나오는 품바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아 챙길 볼 테니까, 나는 일단은 마음 편하게끔 그렇게 하고 있어. 아니, 근데, 아우, 저쪽에 있는 이꼬리는 진짜, 아우, 저 의상이 진짜 참 뷰티풀스럽네. 혹시 그 직업이 디자인 과를 하는 거야? 아, 그거는 아니고, 딱 보니까, 이야, 진짜 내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 옆에 있는 수컷은 누구요? 그 혹시 개인적으로 한 입을 보고 같이 지내는 사이는 아니지? 오늘 이곳에 와갖고 부킹에서 만난 사이지? 아, 그럼, 그럼. 이제 한 조금만 있으면 내한테 이제 슬슬 넘어올 거요. 아이고, 지금은 이제 뭐 슬슬 못 푸는 시간이니까. 아이, 나 미치겠네. 자꾸 이런 거, 아, 이렇게 좀 주면 할매 버릇, 아니, 버릇 나빠진다고 그러니까. 아, 가만있어 봐봐. 예, 요것도 아는 사이가 이상가족 만나는 거요. 이상가족, 아우, 고마워, 예? 예. 아이고, 한 번만 안아봐, 안아봐. 아우, 그래. 사랑해. LOVE. 아우, 진짜. 어? 비틀 좀 보고 싶다고? 아, Yesterday. 그거요? 여보! 나를 보라고 하니까 그래. 아, 조금 이따가 이거하고 하고. 아, 정 급하면은, 정 급하면 휴대폰 끄집어내가지고 문자로 해, 문자로. 문자로 주고받고 하고 뒤돌아서 이제 뒤돌아보지는 마, 해. 지금 내 시간인데. 아유, 안 그래도 주어질 수 있는 시간인데, 한 20분 하고, 한 30초 남았네, 40초. 예. 아, 또, 아, 뭘 또 준다고 그래. 아, 나 진짜 그래. 아이고, 한번 봐봐. 내 지금 아무것도 안 판다고 그랬지? 너 파는 것보다 이게 100배, 1000배 낫네. 이야, 진짜. 어머, 진짜. 아, 어머, 뷰티풀스러워요. 아, 또, 또 주시려고? 아야, 아니, 그 너무 먹어 괜찮아. 아니, 그 공연장에 오면은 씹어가며, 먹어가며, 마셔가며, 있잖아. 이렇게 좀 해야지. 그럼. 자, 그러면은, 자, 이왕 하는 거, 참관제라 그거 하고 난 다음에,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춤 한번 춰줄게. 대가 박수! 그럼, 야, 진짜 이거 힘들거든. 이거 한번 해버리지. 한번 해버리면 다리부터 시작해갖고, 야, 전기가 찌리찌리 오는 게, 야, 진짜 그걸 숨 넘어가는데, 그래도 왜 그러냐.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내가 오늘 한번 보여줄게. 그러면 창간제를 다시 한번 더 간다. 다시 한번 차렷! 박수 마시고! 경례. 가자!
차차 아사 덮인 머리 들어 올리고 춤을 춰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하나 봐. 그대 머리 지나가 그대 때문에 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너무 좋아 가는 줄도 모르고 빙빙빙 자꾸 빙빙빙 아하 사랑하하 지지 자자 자자 지지 외로움은 먼지를 털어내듯이 툭툭툭 툭툭 빨간 파란 노란 조명 아래 유혹해 유혹해 사랑하나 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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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가 봐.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너무 좋아 가는 줄도 모르고 빙빙빙 자꾸 빙빙빙 헤헤 흔들리는 저 네온 사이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이 음악을 멈추지 않아 이제 이 밤에 뜨거운 이 밤에.
아, 세상에나.